예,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많이 추워서 우리 고객님들한테 이 아이들 배송도 못하고, 제가 그 경기도 쪽하고 충청도 쪽은요, 배송을 한번 보내봤었어요. 그랬더니, 경기도 쪽이 그날이 영하가 한 13, 4도 정도 되니까, 뿌리나 뭐 이런 곳에는 아무 이상이 없다 그래요. 근데 잎이나 요런 게 조금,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온도가 10도 넘으니까 배송이 조금 힘들 것 같더라고요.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부산이나 그 김해, 울산, 이쪽으로는 괜찮더라고요. 이쪽 아무래도 온도가 그만큼 많이 안 떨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보낼 수 있는 곳은 우리 고객님들과 의논을 해서 몇 군데 보내드렸더니 그쪽은 또 괜찮더라고요. 그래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강원도, 경기도, 서울, 예, 조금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에 위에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제가 되도록이면 월요일쯤 배송을 하는 걸로 하고요. 어, 건강들 하시죠? 날씨가 많이 추우니까. 예, 그리고 저기 눈이 많이 오는 지역들이 있으니까 미끄러움에 예, 주의하시고, 베란다 온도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그 제일 앞쪽, 예, 조금 추운 쪽으로는 덴드로비움, 석곡 요런 아이들은 괜찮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는 카틀레야, 그리고 호접은 아무래도 실내로 들어오는 게 낫겠죠. 그죠? 온도가 그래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그 많이 문의를 해 주시는데 그렇게 하시고, 적절 온도는 18도, 뭐 15도까지는 충분해요. 지금 난초맘 꽃방의 온도는 18.7도입니다. 예, 18.7도이고 아니면 17도. 이 꽃방에 제가요 문을 요만큼씩 열어놔요. 조금씩은. 예, 그렇게들 아시고, 우리 고객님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laughs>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난초맘 차이나드림의 꽃이 피기 시작해요. 예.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아이들이 몇 있죠? 예. 우리 요 레드 스프레시요, 고객님. 아우, 꽃이 너무 예뻐요. 이제 몽글몽글하니 이제 이 아이가 지난번에 난초맘이 데리고 왔던 레드 스프레시보다는 꽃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 그죠? 예. 향기가 엄청나요. 그래서 우리 레드 스프레시는 우리 고객님께 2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앙증맞은 우리 칩베리가 있죠. 예, 우리 칩베리는 18,000원에 예, 고객님께 드리도록 하고, 아주 특이한 우리 온시타리 플러레이디라는 아이인데요. 요 꽃대가 이렇게 잡혀서 올라와요. 너무나 앙증맞고 귀엽죠. 그래서 요 아이도 지금 현재는 몇 아이 없어요. 그래서 입금 순서에 따라서 그냥 요즘 배송을 못하니까 고객님들이 뭐 입금해 주신 분도 계시지만 아닌 분들 나중에 늦게 입금하셔가지고 나 왜 그 꽃 안 줘? 달라고 했는데 이러면 제가 체크가 안 돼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지금 물량이 너무 많이 모여 있어서 예, 그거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입금 순서에 따라서 제가 배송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온시타리 플러레이디, 예, 온시타리라 그러셔도 돼요. 요 아이는 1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 아, 파피오 디안섬이 쌍대입니다. 예, 우리 요렇게 꽃이 피죠, 지금. 예, 우리 파피오 디안섬은 쌍대 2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뭐 티아무골드 지금 초기 우리 고객님 이렇게 보이시죠? 예, 초기 이렇게 다 올라와요. 그래서 우리 티아무골드는 밥이 많습니다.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죠. 되도록이면 제가 밥 많은 아이 드리려고 여기 다 올라와요. 여기 보시면 예, 이렇게 다 올라오고 있죠. 요 아이는 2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마이애미 비치요. 아우, 너무 예뻐요, 꽃이. 우리 마이애미 비치도 2만원에 판매하고, 그리고 저기 긴기아남 화이트가요, 고객님. 지난번 거보다는 밥이 조금 작아요. 근데 꽃대수는 만만치 않습니다. <laughs> 요 아이는 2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 황금호접은 현재 완판입니다. 그래서 황금호접은 주문해 하시지 마시고, 그리고 포켓러브가 묵은둥이가 또 왔죠.
요 아이는 꽃이 하나도 안 폈어요. 이렇게 꽃대만 이렇게 너무너무 많이 물고 올라오죠. 예, 우리 포켓러브 15,000원에 이 지금 꽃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제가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또 기존의 아이들은 15,000원에 판매하고요. 인기 절정의 우리 스위트핫 호접, 예, 요 아이 쌍대입니다. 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요, 고객님, 뭐 잎이 조금 이상하다, 뿌리 한두 개가 이상하다, 그 키우시기가 뭐 이 아이들 자라는 데는 아무 이상은 없는데 뭐 잎 한두 장이 이상하다, 그 다음에 뿌리가 뭐 조금 이 아이 수입돼서 왔기 때문에 그래요, 고객님. 요 자르셔도 되는데 꽃이 지고 나면요. 그래서 요렇습니다. 뿌리가 밑에는 또 괜찮아요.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요 감안하셔서 예, 주문을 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스위트핫 향기, 미향이 나는 은은하게 향기가 나요. 그래서 요 아이는 15,000원에 판매하고요. 그 다음에 연한 핑크색이 꽃이 피는 우리 고트리스, 이 아이가 아직 꽃이 안 피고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도 쌍대고요. 미향입니다. 우리 고트리스 같은 경우도 15,000원에 판매하고요. 아, 그리고 예, 헤즐넛도 완판이 된 거, 헤즐넛은 한 두 분 정도 드릴 수 있어요. 참. 예. 입금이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헤즐넛은 예, 너무나 꽃이 예쁘죠. 우리 헤즐넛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아이가 있냐면 미야코요. 아, 진짜 미야코 이뻐요. 우리 미야코 요렇습니다, 고객님. 예, 18,000원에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미야코 토분에 있는 아이는 예, 요렇게 토분에 있는 아이죠. 토분에 있는 아이는 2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디프로메, 야, 우리 디프로메는 꽃물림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향기도 많이 나고요. 그래서 우리 디프로메 같은 경우는 고객님 분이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 요런 분에 하나, 둘, 셋, 뭐 5, 6대 정도 돼요. 그래도 예, 요런 아이 18,000원에 향기가 좋은 우리 디프로메는 18,000원에 드리도록 하고, 아, 그리고 금나비요. 아유, 금나비는 왜 됩니다, 고객님. 금나비 왜 되고요. 우리 금나비도, 아, 금나비가 있나?
예, 일단 금나비가 제가 구할 수 있으면 또 좋은데, 예, 우리 금나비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화, 예, 우리 설화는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죠. 예, 우리 설화 25,000원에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예, 우리 그 뭐지, 이 아이가 경흥석곡이죠. 예, 그 경흥석곡 지난번에 10,000원에 판매했던 아이들보다 훨씬 밥이 많은, 예, 붉은 꽃이 피는 향기도 있는 우리 경흥석곡은 12,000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요 아이가 향설이라는 아이죠. 우리 향설이 고객님 요래요 지금. 예, 우리 향설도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금 향설이 조금 그러네. 예. 아, 그리고 우리 석곡은 밥이 많죠, 고객님. 우리 석곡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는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저께 참 궁금해 하셨죠, 고객님. 여기요, 보십시오. 25,000원 하는 죽도 석곡입니다. 예, 밥이 많죠? 지금 잎이 많이 없어서 밥이 작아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엄청 벌브수 많아요. 그래서 우리 죽도 석곡은 25,000원에 판매하고요. 아, 그리고 지고베트럼. 우리 지고베트럼은 고객님 지금 3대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밥도 좋고요. 예, 요런 아이 3대. 3대 25,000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은하수가요. 이제 꽃이 피려고 다 꽃들 이렇게 자리를 잡죠. 그래서 우리 은하수도 밥이 좋아요. 아이고, 꽃대가 이렇게 많아요, 고객님. 우리 은하수. 예, 우리 은하수 25,000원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꽃대 10대 이상이네요. 예, 우리 은하수 이렇게 생겼습니다, 고객님. 예, 벌브도 괜찮죠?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다 나갔고요. 그리고 황금 대명석곡은 고객님, 현재 난초맘이 킹사이즈 5만원, 대자 4만원, 그 다음에 중자 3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좋아요도 메이오 야마사키도, 메이오 야마사키 18,000원인데 일단 주문은 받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심제이드요. 우리 심제이드도 몇 아이 안 남았어요. 예. 3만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심제이드 꽃이 이렇게 핍니다. 예, 꽃몽오리는 뭐 두세 개, 예, 그렇게 되고요. 그린레드요. 우리 그린레드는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린레드도 괜찮아요. 요렇게, 예, 밥이 요렇습니다. 그래서 꽃은 요렇게 피고요. 예, 우리 그린레드 외대입니다. 15,000원이고 쌍대가 한두 아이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스타루비는 완판됐고, 빌리지 세프가 몇 아이 그때 더 입고를 했는데 꽃이 너무너무 예쁘게 피죠. 우리 빌리지 세프 18,000원이고요. 무희 한번 보실래요, 고객님? 이 아이가 참 꽃이 몽글몽글 너무너무 예뻐요. 향기 물론 있죠. 예, 덴드로비움 무희입니다. 이 아이가 아주 매력적으로 생겼어요. 꽃이 아직 활짝 피지를 않아 가지고, 예, 우리 무희는 고객님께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오놉시스, 예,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죠. 예, 우리 이오놉시스는 2만원에 드리고요. 고객님 리틀선이요. 지금 현재 리틀선이 꽃대 3대짜리입니다. 요 아이. 예, 요 아이도 25,000원이고, 꽃대 2대 정도, 지금 현재 이 아이는 2대인데요. 묵은둥이 같은 경우는요, 꽃대 2대가 올라올 수도 있고 3대가 올라올 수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묵은둥이 달라 그러시면 묵은둥이로, 아니면 일반 그냥 꽃대 3대짜리 리틀선 달라 그러시면 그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틀선은 25,000원이고요. 기꼬는, 기꼬 꽃 이쁘죠, 고객님. 예, 기꼬, 예, 우리 기꼬가 뭐 쌍대, 쓰리대 이런데 랜덤 발송할 거고요. 꽃수는 괜찮으네요. 우리 기꼬는 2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아이 오크리아나 이렇게 벌브가 요렇게 3개 있고 조그만한 아이가 뒤에 있죠. 그래서 요런 아이는 우리 고객님도 자꾸 물어보시는데 오크리아나 세미알바예요. 이 아이. 예, 요 아이는 12만원에 세일가 안 됩니다, 고객님. 예, 12만원에 드리고 요 아이 벌브 5개. 예, 벌브가 이 개화주입니다, 다 고객님. 그래서 우리 벌브 5개 있는 부작되어 있는 아이죠. 예, 요 아이는 세일가 안 없이 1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쿠라 캔디, 예, 우리 사쿠라 캔디는 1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쿠라 캔디가요, 처음에 제가 쌍대 이랬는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얌전한 꽃이 잘 피고 있는 우리 러브러브 리치는 그 마이애미 비치보다는 꽃이 조금 크죠. 예. 러브러브 리치는 3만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아, 너무 예쁘게 올라온다. 우리 크리스마스 로즈는요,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습니다, 지금. 예, 그리고 히메. 히메가 너무 좋죠, 고객님. 이 아이는 꽃핀 아이지만 우리 히메는 거의 쌍대예요. 다. 밥도 좋고 쌍대, 이 아이는 쌍대고 이 아이도, 예, 우리 이 아이도 그렇고 히메가 상당히 지금 괜찮아요. 그래서 꽃수도 많고, 그래서 우리 히메는 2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 오돈토 퍼플은요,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는데 꽃대 5대예요. 예, 뭐 이 아이는 구정 지나고도 한참 꽃이 많이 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오돈토 퍼플은 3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죠? 지고베트럼 3대, 이렇게 향기가 너무너무 좋은 지고베트럼 3대는 25,000원이지만 쌍대는 2만원에 꽃이 이렇게 핍니다. 예, 요런 아이 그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벌브가 크고 좋은 아이 있죠? 요 아이는 벌브 4개에 여기 지금 꽃이 될지 새 벌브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 아이 꽃으로 보거든요. 예, 요 아이도 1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예쁘죠? 예, 요 아이는 상대적으로 예, 꽃이 조금 그 뭐라 그래야 되나, 벌브가 큰 아이는 3개가 있는데 작은 아이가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이 벌브 많은 아이를 원하시면, 예, 요 아이는 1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하고는 차이가 나죠? 예, 벌브가.
자세히 보시면. 그래서 요 아이도 세일가 없이. 그리고 우리 고객님 목분에 있는 지금 아이들, 지금 요 아이 목분에 있는 아이들이 벌브가 많아요. 묵은둥이고요. 그래서 요 아이는 25만원에서 28만원 정도. 벌브수는 7, 8개. 예, 그렇게들 아시고 주문해 주시면, 제가 가격을 웬만해서 오픈을 잘 안 하는데 오늘은 예, 가격 오픈을 합니다. 아, 그렇게 아시고, 그 다음에 화이트 레드 킹이 고객님 꽃이 이렇게 펴요. 이제 많이 벌어졌죠. 날씨가 추우니까 빨리 벌어지진 않아요. 그래서 꽃이 이렇게 핀다고 하는데 우리 화이트 레드킹은 쌍대가 몇 아이 있어요. 그래서 쌍대는 4만원, 예, 외대는 3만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아, 이 아이가 참 매력이 있더라고요. 이 진노랑이 피는데 요 아이 요렇게 보이시나요? 요렇게 진노랑, 예, 요렇게 올라와요. 이 시대아나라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작은 주머니에 꽃대는 다 물었어요. 지금 요렇게, 예, 주머니 속에 있는 아이인데 작은 아이는 10,000원에 판매하고요. 시대아나 조금 큰 아이는 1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 아, 그리고 센트라데니아가 있죠. 예, 우리 센트라데니아 꽃이 너무 예쁘죠. 예, 길이가 긴 센트라데니아도 있고 의외로 조금 짧은 센트라데니아도 있어요. 가격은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고, 황희홍상이 꽃이 너무너무 예쁘게 피었어요. 예, 우리 황희홍상 귀한 아이죠. 예, 이 아이는 40,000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예, 밥은 많아요, 이 아이도. 예, 꽃이 하나죠. 이 아이가 꽃이 조금 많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소개시킬 아이들이 사실은 좀 더 많이 있는데 오늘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니까 그렇고, 우리 고객님이 또 난초맘이 데리고 있는 아이들 대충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난번 제가 그 월요일 화요일 날 방송했던, 예, 그런 품목들은 되도록이면 우리 고객님들께, 예, 챙겨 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들 아시고, 아, 이 아이 참 보셨어요. 참 황금 막실라리아인데요. 꽃이 이렇게 피죠. 예, 벌브수가 많아요. 이 아이는 12벌분에 10벌보다 이상은 돼요. 향기가 너무너무 좋은 황금 막실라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너무 크지 않아서 소장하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나, 참 나나 제가 소개를 못 시켜드렸는데 막세리 나나라는 아이인데요. 우리 막세리 나나도 꽃이 지금 너무 많이 물고 올라와요. 이렇게. 예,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칩베리, 예, 우리 칩베리도 15,000원이고요. 아무튼 제가 뭐 두서없이 오늘은 이상하게 방송을 <laughs> 예, 모처럼 해서 그런지 조금 그러네요. 우리 고객님들 그 날씨가 많이 추워서 배송을 못하니까 난초맘도 조금 그렇고 우리 고객님들도 아이들 많이 기다릴 텐데 그래도 안전하게 배송하기 위해서 그 울산, 대구, 예, 대전은 조금 힘드나 하여튼 날씨 온도를 보고 꼭 필요하신 분들은 난초맘에 신경을 써서 포장을 또 그렇게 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아, 진짜 예쁘죠? 예, 향기가 좋은 아이들이에요. 지금 난초맘 꽃방에 제가 지금 우리 그 작은 방에 우리 어머님이 안 계셔가지고 지금 거기다가 임시로 아이들을 배송할 아이들을 좀 빼놨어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못 뺀 아이들도 있죠. 그래서 그렇게 제가 우리 난초맘이 우리 고객님이 주문하시는 아이들, 예, 입금 순서에 따라서 그렇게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난초맘은 3만원 이상, 예, 주문 가능하고요. 예, 4만원 이상부터는 배송비가 없습니다. 예, 그렇게들 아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고요. <laughs> 예, 이제 우리 그 구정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고객님. 예, 마무리 또 뭐 벌써 해는 바뀌었으니까, 예, 우리 고객님 새로운 또 한 해 맞이할 준비들도 하셔야 될 것 같고, 예, 또 차례 준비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러네요. 예, 항상 건강하시고 또 우리 난초맘은 우리 고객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그 워커리아나나 원종 아이들을 뺀 나머지 아이들은 금액에 만약에 10만원어치를 사셨으면 20%면 제가 그 2만원 상당의 꽃을 하나씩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서운해 하시지 마시고, 예, 그 뭐 5만원어치 사시면 제가 그 10,000원에 해당하는 꽃을 드리는데, 그 이하는 조금 곤란하고요. 예, 그렇게들 아시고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그 목요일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난초맘이 배송할 때 미리 방송을 하거나 글을 올리거나, 예, 미리 배송을 할 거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날씨가 많이 풀린다고 하니까 월요일에는 위에 지방에도 난초맘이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상 고객님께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도 행복한 하루, 예, 아우, 야, 이쁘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항상 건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난초맘이었습니다.